안녕하세요. 다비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킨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 변명이죠. <laughs> 너무 집에만 있어서 제가 게을러짐과 동시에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버려가지고 조금이라도 무언가를 시작해보자 라는 마음에 이렇게 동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될 건데 제 영상에서는 운동, 식단하고 평소 일상 모습이 기록될 것 같네요. 제가 평소에 하고 있는 다이어트는 스피닝도 하고 있고 점핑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 이렇게 헬스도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 별로 좋은 효과를 보지 못해서 이제 제대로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식단도 할 거고요. 그래서 그것도 샀어요. 김종국 님이 선전하는 프로틴. 진짜 이번에 마음을 제대로 먹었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잘 기록해서 다이어트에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카메라를 켜서 말한다는 게 엄청 긴장되네요. 안녕, 잘 부탁드려요. <laughs> 이게 인스타에서 봤는데 이 여우티를 먹으면 붓기도 빠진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맛은 있는 것 같고 효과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하나씩 한 티백을 챙겨서 운동을 갑니다. 안녕. 오늘도 녹초.
오늘 중복이야.
아, 정말?
응, 중복이 돼서 그거 우리 이제 오늘 처음으로 먹어.
오늘은 해가 너무 뜨겁습니다. 운동 끝나고 집에서 준비를 하고 출근을 합니다. 백수이고 싶다. 안녕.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한자를 하는 날입니다. 친구들 한자를 해줘야 되는데 한자가 쉽지가 않아서.
진짜?